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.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
이거 여러분들한테 딱 맞는 노래죠. 나머지 인생 잘해보는 거 이제 지나간 거 소용없어요. 이제 앞으로 나한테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잘 살면 됩니다.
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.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
차 빼달래요? 네, 차 빼달래요.
아, 이 특강, 예, 죄송합니다. 전화번호 끝자리 오삼일공 차 좀 빼주시면 좋겠습니다. 끝자리 전화번호 오삼일공으로 끝나시는 분.
아니, 차 번호, 차량 번호를 알아보는 게 더 빠르지. 차 번호 오삼일공 빨리 나가세요. 전화번호. 자, 가끔 자기 전화번호 생각 안 나요. 어, 다시 시작.
세월이나 잘해봐야지.
잘해봐야지.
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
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
이거 왜 안 나와요 또? 왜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지? <laughs> 자, 하겠습니다. 이거 뭐 곧 나오겠죠? 찾고 있을 거예요. 여기가. 자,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축 솔직히 왜 성당 다니냐 그러면은 그래요. 우린 영원한 구, 생명, 구원을 받으려고 성당 다니는데 처음에 올 때부터 구원 받으려고 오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? 어? 내가 이제 아유, 성당 좀 다니고 싶은데 종교를 갖고 싶은데 내가 구원을 받고 싶어서 성당에 오는 사람?